씨비씨 부안서림신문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립니다. 전통예술원 타무의 기획공연인 예술들의 놀개의 별의별굿 공연이 지난 이십일 부안예술회관 공연장에서 이백여 명의 관객이 자리를 함께한 가운데 치러졌습니다. 호남우도 프로젝트와 삼세삼색을 선보인 이날 공연은 전북특별자치도의 후원으로 전통예술원 타무와 예술들의 놀개의 주최 주관으로 마련됐습니다. 관객들의 끊임없는 환호와 박수에 힘입어 더더욱 신명나는 공연으로 볼거리를 제공한 이날 기획공연은 모두 여덟 마당으로 꾸며져 모처럼 우리의 전통 가락에 흠뻑 빠져드는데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공연이 시작을 알리는 문구대서는 호남우도와 전라좌도, 경상남도 지역 굿쟁이들의 흥겨운 노름을 통해 눈과 귀를 즐겁게 하고, 삼세삼색에서는 호남우도와 전라좌도, 경상도 등 각 지역 상쇠들의 지역 특유의 가락과 웃노름을 더해 세 지역의 음악적, 정서적 특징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이어 영남 설장구 놀이와 부안농악판굿, 채상소고놀이, 진도북놀이, 용기치기와 두마치굿으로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지금까지 씨비씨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